어, 잡았어요. 아, 확실히 후킹. 아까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후킹 확실히 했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작진 않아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우! 아, 근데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왜 이렇게 힘이 세지? <laughs> 이게 뭐지? 신기해요. 색깔이, 색깔이 아주 신기합니다. 이게 자연색이야. 난 또 그 뭐 병, 병으로 헐은 줄 알았는데 헐은 게 아니라 자연색인데 이렇게 하얗게 생겼어요. 특이하네. 액션은 따로 줄 필요는 없습니다. 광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조류가 살짝 흐르는 상태에서는 그냥 밑, 밑걸림만 걸리지 않게 바닥을 읽고 그냥 흘려주시면 돼요. 자동으로, 어, 이 웜들이 액션을 연출하기 때문에 굳이 액션을 안 넣으셔도 돼요. 지금부터 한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는 살짝 완만하게 떨어지는 지역인데, 아, 이쯤에서 이제 입질이 들어와야 돼요. 왔습니다. 아, 야, 이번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은데 봐야지 아는 거죠 뭐. 그렇게 크진 않네. 우! 성공했습니다. 약 십일 미터에서 쭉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현재 십사 미터, 지금 십오 점 육 미터입니다. 십구 미터. 조금만 더 흘리면 뻘바닥이 나와요. 그러면은 뭐 한 번 더 이동을 할게요. 왔습니다. 보셨죠? 이십 미터에서 자, 입질이 들어왔어요. 지금 좌우 오차범위 오 미터 이내에서 계속 흘리고 있는데 거의 뭐 같은 장소에서 계속 입질이 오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해요. 한 사십오 자 전후. 네, 다 고만고만한 사이즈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짠! 자, 몇 센치인지 볼까요? 과연 진짜 사십오일까? 어, 힘이 너무 세! 와, 사십사입니다. 사십사. 다 요만한 사이즈들이네. 아, 이거 자, 웜을 한번 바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웜을 워터멜론을 빼고 버클리 jerk shad 카피입니다. 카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아. 어, 역시 멸치웜도 효과가 있네요. 어씨, 나 요즘 힘 좀 쓰는데? 여기가 광어 밭인가? <laughs> 아이고야. 오우, 야, 사이즈 크다. 오늘, 오늘 잡은 것 중에서 제일 사이즈가 크네요. 어, 딱 오자네요. 딱 오자. 오자 광어. 왔습니다. 아, 대박. 농어다, 농어. 이번에는 놓치지 않으리. 어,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 안 땡겨, 안 땡겨. 근데 바늘털이를 안 해요. 되게 지금 안 올라오는데. 어어, 어, 야, 친다, 친다. 어, 크다, 크다. 뭐야, 저거? 농어 아닌 것 같은데. 상어인가? 어, 굉장히 큰 건 사실이에요. 굉장히 큰 건. 어, 쨘다, 쨘다. 어, 어. 반드시 얼굴을 보고 말겠습니다. 와, 뭐지, 이거? 아, 설마 이 시기에 부시리가 올라왔을까요? 어, 어, 농어다, 농어다. 근데 굉장히 크다. 민, 민, 민. 어.
성공! 성공, 성공! 와. 농어 대가리가 개대가리만 해. 아, 대박입니다. 대박. 몇 시야? 두 시 사십칠 분. 와, 빵이! 아, 자, 빵이 진짜 커요. 에이, 칠십이 자밖에 안 나오네요. 칠십이 자인데 굉장히 큽니다. 아, 굉장히 큰 민농어. 자, 이렇게 이 하중을 받칠 기둥입니다. 붕상 맞죠? 다 조리식으로 수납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다 만든 거예요. 늦은 저녁을 먹습니다. 오늘은 되게 좀 빨리 들어왔는데도 정리하고 하다 보니까 아, 늦었네요. 어, 어. 광어 두 마리예요. 아, 아, 최고입니다, 최고. 어선 한 대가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뭐 하나 보는 것 같아요. 아, 아저씨 왜 놀러 와갖고.
혼자 왔어요?
예?
혼자 나왔어요?
예!
어디서 왔어요?
외영도요.
왜요, 어르신?
아, 어청도 지킴이.
아, 지킴이요? 예, 여기서 잘라고요.
아, 뭐 상관없지.
예, 예.
자유인데. 다이버 들어가나 보려고.
아, 그 아닙니다. <laughs> 들어가세요.
이따가 한번 살짝 지나갈 때 찍어주지 마요.
예, 예. 음, 음, 음. 잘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거는 일 인용 텐트고요. 오른쪽을 열면 바로 바다고, 왼쪽도 보트긴 하지만 아, 바다입니다. 예. 배 위고요. 아, 오늘도 재밌게 즐겼으니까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아, 해가 떴네요. 어? 아, 농어가, 농어 반쪽이 떨어졌네요. 아우, 어제 잡은 칠자, 칠, 칠자 농어 반쪽이 떨어졌습니다. 이럴 수가. 아이고, 이거 보세요. 살린 채로 장기 보관을 할 수가 없어서 어제 염장을 해서 저녁에 어, 말렸거든요. 근데 농어가 좀, 좀 무거워서 그런지 여기에다 하나 걸어놓은 반쪽은 떨어졌네요. 아이고, 아까워 죽겠네. 지금 하나도 주둥이가 되게 얇게 걸려 있어가지고 얘도 곧 떨어질 것 같아요. 얘도 보강을 좀 해야겠습니다. 오늘 다행히도 해가 좋아서 금방 쫀득쫀득하게 어, 마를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어, 환복을 했습니다.
아, 지금이 딱 간조고요. 간조에서 막 초들이 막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현재 수심이 여기는 배가 다 있는 곳은 아마 간조기 때문에 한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이 기회를 또 놓칠 수가 없죠. 잠깐 밥 먹기 전에 어, 저쪽으로 한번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또 조끼 다 입어주고. 너무 궁금했어요. 어제부터 캐스팅을 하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에 되게 일찍 해가 떨어지기 한 시간 전에 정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생선 손질하고 뭐 밥 먹고 텐트 치는데 이미 뭐 시간을 다 허비를 해서 캐스팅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쪽으로, 어, 탐색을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밌네요. 간조 때 음, 뭐 적당히 붙였어요. 저쪽은 지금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로 붙였고, 어, 천천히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바닥에서 한 일 미터만 떠서 유영을 해도 이렇게 보이시나요? 건드려 건드려. 근데 한 경쾌하게 받아먹지 못해요. 사이즈가 작다는 거겠죠. 작은 놀래미나 이런 것들이 건드리는 거. 왔다! 왔어 왔어. 아. 모닝 캐스팅. 아야, 씨. 어제 아파 아파. 왔습니다. 아, 이 녀석들. 아, 참. 자, 뭐, 뭐 예상했던 결과입니다. 예. 놀래미인데 사이즈가 그래도 준수합니다. 예, 사이즈가 충분히 킵해도 될 만한 사이즈.
네네네. 그래서 그 주민들 사이에서도 입으로 입으로 이게 이제 그 소문이 좀 확산이 되고 지금 이제 인터넷 실생을 통해서 지금 영상을 보면서 이것들이 계속 회자되고 있으면서 현재 제도가 하루 이틀 정도 후에
함께 먹어야지. 새로 연 그 가게에서 새 샴푸를 사러 가야지. 아침 하늘.